사라는 둘이 같이 있으면 내 아들이 죽거나 혹은 내 아들이 상속을 받지 못하겠구나 하는 거를 알았다고. 그래서 내쫓으라고 요구한 거야. 그리고 그때 당시 고대 근동의 상속법은 자유를 줄 경우에 그 종과 종의 자녀는 재산을 포기하는 거야. 함무라비 법전 같은 데는 주인의 정실 아내의 아들은 정식으로 상속권을 가져. 그런데 첩이나 노예와의 사이에서 태어난 아들은 주인이 인정할 경우에만 상속권을 조금 가질 수 있어. 그리고 또 그 리피트 이슈타르 법전은 노예가 아기를 낳았을 경우에 아버지가 그 노예와 아이에게 자유를 주면 상속권을 포기한다는 거야. 그러니까 그때 당시 이런 법이 있었다고. 그러니까 사라 요구는 무리한 게 아니고 또 사라의 놀라운 통찰력이 이 영적 전쟁이라는 걸 알았고 자기 자녀 이삭을 보호하기 위해서 분리시켜야 한다는 걸 깨달았단 말이야. 그래서 아브라함이 고민하다가 하나님의 응답을 받고 결정하죠. 아브라함의 훌륭한 점이 이거예요. 어떻게 하면 좋을까 이렇게 고민하다가도 하나님이 이렇게 하는 게 내 뜻이야 하고 말씀하셔서 하나님의 뜻이 딱 분별되면 즉시 순종해. 14절에 보면 아브라함이 언제 순종했다고 나와? 창세기 21장 14절 보세요.
아브라함이 이튿날 아침 일어나 먹을 것과 물을 가득 채운 가죽 부대를 준비해서 하갈에게 주었습니다. 아브라함은 그것들을 하갈의 어깨에 메어준 다음 이스마엘과 함께 하갈을 내쫓았습니다. 하갈은 밖으로 나가 베엘세바 광야에서 헤매고 다녔습니다.
자, 아브라함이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했다는 거는 즉시 순종했다는 말이야. 하나님의 뜻이 분별되니까 순종했다는 말이야. 그 다음에 떡과 물 한 가죽 부대를 줬어. 그리고 보냈어. 얼마나 마음이 아팠을까요? 그런데 고작 떡과 물밖에 안 주고 보냈단 말이야.
네.
너무한 것 같지 않아, 아브라함이?
네.
너무한 것 같죠? 그런데 종이기 때문에 재산을 안 준 거야. 종은 재산을 물려받을 수 없다고. 그 대신에 이 하갈과 이스마엘은 자유를 얻어서 나간 거야. 요 장면은 아브라함이 자기의 육정, 자기의 그 인정, 육정을 딱 끊어내는 장면이야. 하나님이 하라고 하시면 내가 너무너무 사랑하는 내 몸의 절반과도 같은 이런 것도 딱 잘라내야 되는 거야. 그거를 보여주는 거야. 그래서 이스마엘은 어떤 사람이 됐나요?
그 활잡이였어요.
활잡이가 됐어요. 활잡이가 됐다는 말은 이 거친 광야에서
잘 살았다는 거.
잘 살았어. 하나님이 이스마엘이 들러기 같이 될 거라고 예언하셨잖아. 그것처럼 이스마엘은 성격이 강인하고 거친 그런 사람이야. 그래서 거친 광야에서도 생존하기 위해서 이런 활 쏘는 능력을 길렀고 활을 잘 쏘는 사람이 됐다. 그렇게 말하는 거야. 근데 이 활을 잘 쏘는 사람이 됐다는 얘기는 이 활을 가지고 뭔가 생명을 죽이는 거 아니야. 다른 생명을 죽임으로 내가 사는 거잖아. 그래서 이런 삶의 방식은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방식은 아니야. 에서, 사냥꾼, 니므롯, 사냥꾼, 활도 잘 쏘고, 그 에서도 활 잘 쐈잖아. 사냥을 잘했지? 니므롯도 사냥꾼이야. 하나님은 별로 안 좋아하셔. 생명을 죽이는 그런 걸 별로 안 좋아하셔. 그래서 하나님은 이스마엘도 아브라함의 자식이기 때문에 여전히 보호하시고 복을 주셔. 이스마엘은 12방백을 낳았다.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이 12아들을 낳았는데 이스마엘은 12아들을 낳았어. 그런데 그들이 전부 방백이 됐어. 말하자면 이 이스마엘이 고대 활 잘 쏘는 사람 영웅이잖아. 이스마엘은 영웅이 되고 유명한 사람이 되고 12아들을 낳았는데 12아들이 다 방백이 돼서 굉장히 유명한 사람, 강한 사람이 됐다는 말이야. 근데 이스마엘은 13살 때 할례 받고 아브라함 집에 있었지만 아브라함 집에서 쫓겨남으로 인해서 언약 백성이 아니다라는 게 증명되는 거야. 게다가 그 엄마가 이스마엘 부인으로 어디 사람을 얻어줬지?
이집트?
응, 이집트 여자를 얻어줬어. 그러니까 언약 백성이 아니라는 걸 계속 계속 얘기해주고 있는 거야.
자, 이스마엘과 이삭 오늘 중요한 거 했는데 한번 비교해보자. 하진이가 이렇게 비교하고 대조하는, 비교는 두 개를 견주어 보는 거고 대조는 두 개의 차이점을 보는 거야. 그래서 하진이가 두 사람 혹은 두 종류의 어떤 것을 비교하고 또 대조해보는 그런 사고 훈련을 하면 굉장히 좋아요. 자, 대조적이니까 반대가 나오는 거지. 이스마엘은 뱀의 씨면 이삭은 누구의 씨예요?
아, 여자의 씨? 여인의 씨?
네. 이스마엘은 종의 아들이고 종노릇 하는데요. 이삭은 자유한 여자, 사라의 아들로 자유해요. 이스마엘은 육체를 따라 생물학적 출생을 한 사람이고 이삭은 성령을 따라 초자연적 출생을 한 사람이죠. 이스마엘은 뭘 상징하냐면 모세의 율법, 옛 언약, 시내산 언약, 옛사람을 상징해. 이삭은 예수님의 새 언약, 새 사람을 상징해. 이스마엘이 옛사람을 상징하고 이삭이 새 사람을 상징한다고. 이 옛사람은 뭐냐면 예수님 믿기 전에 그 삶의 양태를 말해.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 삶의 양태가 이스마엘 같다고. 그래서 자기 육신을 따라 사는 그런 사람이 되고, 자기, 이게 말하자면 종의 자식이고 종이라 종노릇하며 사는데 이게 무엇을 말하냐면 우리가 예수님 믿기 전에는 세상의 종노릇, 마귀의 종노릇, 내 욕망의 종노릇, 나의 종노릇 이런 거 종노릇 하면서 살았단 말이야. 죄의 종, 물질의 종, 사람의 종, 율법의 종, 자기 욕망의 종, 뭐 죽음의 종, 죽음이 두려워, 죽음을 두려워하고 죄의 종, 뭐 자기 자신의 종 노릇을 하면서 사는 게 예수님 믿기 전에 그 우리의 상태야. 그런데 예수님이 오시고 나서는 자유하단 말이야. 그런 뭐에 억눌리지 않는다 이 말이야. 종은 주인이 두려워서 시키는 대로 하고 종이 두려워서 억지로 복종해. 근데 아들은 그렇지 않아. 두려움이 없어. 아버지에 대한 두려움이 없어. 이 아들은. 이스마엘은 옛 언약을 상징해. 율법을 상징해. 십계명. 그래서 내가 싫어도 억지로 복종하는 거야. 이걸 해야만 한다고 하니까. 그런데 이삭은 우리가 예수님을 믿은 후에 내 속사람. 그래서 하나님이 내가 아무 자격도 없고 이렇게 연약한데 나를 구원해 주셨네. 너무 기쁘고 감사해서 자발적으로 섬기는 거야.
뭘로 보나 이스마엘이 장자고 키도 크고 뭐든지 이스마엘이 나아 보이지. 이삭은 조그맣고. 그런데 이 작은 자를 선택하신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해서 하나님 나라 백성은 나 같은 걸 구원해 주시다니 하고 자발적으로 기쁨으로 섬긴다고. 하지만 1800년대에 그 미국에서도 노예 시장이 있었지.
네.
어떤 부잣집 농장을 하는 주인이 노예를 샀대. 근데 이 노예는 어떤 노예냐면 사람들이 아무도 안 사가는 노예야. 굉장히 사납기도 하고. 그런데 팔다 팔다 안 팔리면 바다에 빠져. 왜냐하면 팔리지도 않고 얘 먹여 살리려면 뭐 돈이 들어가니까 그 노예상이 그냥 바다에 빠져버려. 그래서 얘는 곧 바다에 빠져 죽을 상황이 된 아이인데 어떤 부잣집 농장주가 이 노예를 샀어. 그런데 이 노예는 그 농장주의 마차를 타고 가는데 마차 속에서 고래고래 소리를 질렀다는 거야. 내가 아프리카 추장의 아들이었는데 내가 너 같은 사람의 말을 듣고 살 것 같으냐 이러면서 소리를 꽥꽥 질렀다는 거야. 그런데 이 부잣집 농장주가 와가지고는 너는 곧 죽을 수밖에 없었지만 내가 너를 비싼 값을 주고 샀어. 이제 내가 너에게 자유를 줄게. 그렇게 말했을 때 이 노예가 너무나 감격스러운 거지. 그래가지고 너무나 감사합니다. 제가 주인님을 섬기겠습니다. 이렇게 했단 말이야. 그런 거랑 비슷한 거야. 우리는 다 하나님이 너 죄 지면 죽는다. 너 선악과 따먹고 내 말 안 들으면 죽는 존재가 됐는데, 다 죽는 존재가 됐는데 하나님이 예수님을 몸값으로 지불하시고 우리를 사셨단 말이야, 다시. 그리고 너는 내 자녀야. 삼아주셨으면 너무 기쁘고 감사한 거잖아. 그래서 저는 정말 이 율법을 억지로 지키는 그런 태도가 아니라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께 순종하고 하나님을 섬기는 사람이 된단 말이야. 할머니가 지난주일에 죄가 권세를 가지고 사망이라는 걸 주고 질질질질 사람을 끌고 가지만 예수님이 오신 후에는 하나님의 은혜가 우리를 이끌어가기 때문에 이런 거 지배를 받지 않고 은혜가 왕노릇하는 삶을 살게 된다. 이렇게 말했잖아. 그런 거를 상징하는 거야. 조금 어려울 수 있는데 하진이가 조금 더 크면 이해할 수 있어. 계속 할머니가 반복해 줄 거니까. 그리고 이스마엘은 활 쏘는 자가 됐고 이삭은 농사하고 목축하는 자, 평화를 사랑하는 사람이 됐죠. 이스마엘은 애굽 여인과 결혼했고요. 지금 아랍 족속의 조상이거든요. 이삭은 나중에 보면 리브가와 결혼하죠. 그래서 이스라엘 민족을 이룹니다. 이스마엘은 13살 때 할례를 받긴 했지만 언약의 땅에서 바깥으로 나갔지요. 그래서 세상에서는 큰 민족을 이루지만 아브라함의 그 축복을 계승하지 못하고 하나님 나라 유업이 없어요.
음.
이삭은 그 하나님의 언약을 계승하고 유업의 상급도 있고 상속 다 받아요. 아버지의 모든 거, 하나님 나라의 모든 거를 다 물려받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성경은 하나님이 어떤 분인가를 이야기해 주는 거라 그랬죠. 하진이가 글을 쓸 때 있잖아요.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지금 오늘 창세기 21장을 읽고 글쓰기를 할 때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뭐뭐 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글을 쓸 수 있다고 이유를 밝혀서 이게 이제 논리적인 글쓰기야. 자, 하진이가 괄호 한번 넣어볼 수 있을까요? 하나님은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죠? 자, 하나님은 언약에 신실하신 분입니다라고 할 때 그 근거는 뭐예요?
신실한 게 뭐예요? 언약의 신실.
아, faithful.
아, 왜냐면 하나님의 그 이 약속을 깨지 않으니까.
아, 성실. 어떤 약속을 지키셨나요?
어, 이, 이 그 이삭을 아들을 준다는 아브라함.
왜냐하면 아들을 주시겠다고 했는데 25년 후에 주셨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글을 쓰면 되는 거야. 자, 그 다음에 하나님은 전능하십니다. 왜냐하면 뭐뭐하기 때문입니다. 괄호 한번 넣어볼까요?
음, 그 100살이랑 90살 된 할머니 할아버지한테 아이를 낳으시길.
어휴, 잘했어요. 자, 하나님은 우리에게 기다림을 훈련시키십니다. 무엇을 보면 알 수 있습니다. 괄호 채워보세요.
아, 그 하나님이 그 25년 동안 아브라함이 하나님이 약속시킨 아브라함이 기다리는 걸 그 훈련.
어휴, 대단합니다. 자, 괄호 채워보세요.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스마엘을 내보내게 하신 것은 사람으로 말미암는 구원의 방책은 거절하시고 구원이 누구로 말미암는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한 것입니다.
하나님.
하나님, 맞았습니다. 마지막, 광야에서 죽게 된 하갈과 이스마엘을 살려주신 하나님은 약자를 돌보시는 어떤 하나님이십니까?
자비로우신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와, 우리 하진이 100점. 자, 기도할까요?
하나님 아버지, 오늘 이스마엘과 이삭에 대해서 공부했습니다. 우리 하진이가 여인의 후손으로 이 땅에 태어나게 해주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보호를 많이 받으면서 살아가게 해주신 것을 감사를 드립니다. 우리 하진이가 하나님의 어떤 분이신지를 잘 알고 이제 예수님을 믿는 사람으로서 하나님의 은혜가 왕노릇하는 그런 삶을 살게 하시고 하나님이 나를 구원하신 것을 감사해서 기쁨으로 자발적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사랑하는 그런 삶을 살아가게 도와주세요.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네.